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소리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말씀을 전하기 전에 앞서서요, 잠깐 짧은 영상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결혼식 때 오는 애들 아주 질색팔색이라고 말했어, 안 했어? 아빠 진짜 울지 마. 아빠 울면 나 진짜 짜증낼 거야, 진짜.
금명아, 잘할 수 있지? 수틀리면 빠꾸. 아빠한테 냅다 뛰어와. 알지?
진짜 먹을 수 있어? 아니다 싶으면 빠꾸 냅다 퇴해. 알지?
선생님, 안녕하세요.
학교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일단 갔다가 아니다 싶으면 빠꾸 냅다 집으로 뛰어와. 알지? 아빠 집에 있어. 응?
응?
내일 잘 뛸 수 있지? 일 등 안 해도 되니까 못하겠으면 빠꾸. 아빠 내일 뒤에 있을게. 알지?
응.
잘 찍을 수 있지? 너무 골치 아프고 안 되겠으면 그냥 빠꾸해. 그냥 냅다 나와. 아빠 여기 서 있을게, 응?
아빠가 맨날 내 백업이네.
내가 외주를 탈 때마다 아빠는 그물을 펼치고 서 있었다. 떨어져도 아빠가 있다. 그 한마디가 얼마나 든든했는지.
수업이 짜증나게 하면 빠꾸해. 아빠 맨날 여기 있어. 알지?
예.
나 결혼식.
네, 요즘 인기 있는 드라마 이 폭삭 속았수다의 한 장면들을 이렇게 종합적으로 짜집기 해놓은 영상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 이 드라마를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보지 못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드라마 속에 나와 있는 어, 주인공인 이 양관식 씨라는 분이 있는데 가족의 사랑이 굉장히 큰 사람입니다. 근데 이 아버지 양관식 씨가 이 딸 금명이에게 독특한 대화를 많이 합니다. 딸이 학교를 갈 때라든지 이 달리기를 할 때라든지 아니면 시험을 보러 갈 때라도 또는 이 심지어 결혼식 직전에도 아버지가 딸 이 금명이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금명아, 수틀리면 빠꾸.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이 말이 조금 웃기기도 하지요. 또 고집스럽게 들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자꾸 이 말을 들었다 보니까 이 마음 가운데 이상한 감정이 남게 됩니다. 이 말은 단순하게 반대를 하거나 이 잔소리를 하는 말이 아닙니다. 사랑하니까, 걱정이 되니까, 그 길이 아니다 싶으면 멈춰서서 다시 돌아보라는 아버지의 마음이 담긴 말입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이러한 생각을 하나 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오늘 우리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그 길이 괜찮니? 그 길이 아니면 빠꾸해라. 돌아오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내게로 돌아오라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길이 아니다 라고 싶으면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길이 아닌 다른 길들만을 우리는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의 가치관이나 지식이나 철학이나 사상 등 하나님이 아닌 다른 길을 열심히 찾아 헤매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내가 가는 그 길이 아니다 싶으면 항상 우리 뒤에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데 자꾸만 다른 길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나눌 이 선지자 호세아의 예언은, 호세아는 이 북왕국 이스라엘의 제십삼 대 왕이었던 여로보암 이 세 후기에 본격적으로 시작한 이 선지자입니다. 이러한 여로보암 이 세 후기의 북왕국 이스라엘은 정치적인 안정과 물질적 풍요 속에서 매우 번성을 누리던 시대였습니다. 당시 애굽이나 시리아나 수리아나 앗수르 등과 같은 이스라엘의 주변 열강들은 이 자국 내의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그 세력을 이 팔레스틴 지역까지 퍼칠 수 없었던 터라 이 같은 틈을 이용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은 솔로몬 시대 이후에 최고의 물질적 풍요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물질적 풍요를, 풍요로움에 반해서 이 사회적 부정과 부패와 종교적 타락과 도덕적 타락은 매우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권세자들과 부자들은 가난한 자들과 소외된 약자들을 억압하고 착취했습니다. 시대의 양심이 되어야 될 종교 지도자들이 오히려 앞장서서 부정부패를 일삼았습니다. 지도자들이 이러하니까 일반 백성들도 덩달아서 이 부패와 타락의 늪에 깊이 빠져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이스라엘의 이 같은 부패와 타락은 우상 숭배의 원인이 있었습니다. 이방 우상 제단은 이스라엘 도처에 세워져서 우상 숭배자들로 성시를 이루고 있었지만 가난한 자들은 온갖 학대에 시달리고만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이처럼 북이스라엘은 물질적으로 매우 풍요로운 삶이었지만 그들의 영적 상태는 매우 타락한 암흑시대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호세아 선지자는 죄악의 회개를 촉구하면서 길 잃은 백성들에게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라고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외침은 단지 과거 이스라엘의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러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돌아갈 곳이 어느 곳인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돌아갈 곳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져 있었습니다. 풍요와 우상의 유혹 가운데서 하나님을 외면하고 결국에는 심판의 고통을 겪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호세아는 이런 절망 가운데서 그들에게 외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이 외침은 단순한 후회의 말이 아니라 회복을 향한 믿음의 방향의 전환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찢으시는 분이시지만 동시에 낫게 하시는 분이시며 치시는 분이시지만 싸매어 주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의 삶 가운데 아픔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포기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징계가 목적이 아니라 바로 회복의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설령 하나님의 손에 상처를 입었다고 느끼는 그 순간에도 그분께 돌아갈 용기를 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손이야말로 우리를 다시 살릴 수 있는 유일한 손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께로 마음의 방향을 바꾸는 것, 거기에서 진짜 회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길을 잃을 수는 있습니다. 바쁘고 지친 삶 가운데서 살아가다 보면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살아가기보다 눈앞에 닥친 문제라든지 또는 사람들의 관계라든지 생계가 이 길을 돌다 돌다가 신앙의 길은 뒤로 밀려나는 것이 보편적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이라도 괜찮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이라도 상처 입은 그 마음 그대로라도 실패한 지난날을 안고서라도 하나님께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다시 싸매시고 낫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의 마음의 방향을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쉬고 있다라면 다시 기도의 자리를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말씀이 멀어져 있다라면 다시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배가 형식화가 되었다라면 다시 가슴을 열어 예배의 감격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돌아갈 것은 여전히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오늘도 우리를 낫게 하시고 싸매시고 다시 살게 하실 준비를 마치시고 계신 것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한자리를 묵묵히 지켜왔던 낡은 시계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시계는 정확한 시간으로 사람들에게 편리함을 제공했고 또 이 집안의 따뜻한 풍경의 일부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시계 내부의 톱니바퀴들은 조금씩 마모가 되고 시작되었고 어느 순간 시계는 째깍거리는 소리를 멈추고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주인은 이 고장난 시계를 보며 안타까워합니다. 한때는 그렇게 유용하게 잘 사용되어졌던 시계가 이제는 그저 먼지만 쌓여가는 낡은 물건으로 전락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새 시계를 살까도 고민을 했지만 오랫동안 함께 해왔던 이 시계에 대한 애착이 있기 때문에 쉽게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주인이 시계 수리공에게 찾아갑니다. 수리공은 멈춰버린 시계를 꼼꼼히 살펴보더니 이 마모된 부품을 교체하고 먼지와 이물질을 깨끗하게 청소를 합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다시 태엽을 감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오랫동안 침묵했던 시계에서 다시 째깍째깍 경쾌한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멈춰버렸던 시계의 바늘은 다시 정확한 시간을 가리키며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주인은 기뻐하며 다시 시간을 알려주는 그 시계를 바라보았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우리들의 믿음 또한 때로는 멈출 수 있습니다. 바쁘고 힘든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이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태엽이 느슨해지고 기도와 말씀이라는 톱니바퀴에 먼지가 쌓여서 신앙생활이 멈춰버릴 수도 있습니다. 예배는 형식적으로 느껴지게 되고 기도는 습관처럼 이어지고 말씀은 우리의 삶에서 멀어지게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고장난 시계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다시 그분께 돌아가기만 한다면 우리의 영적인 멈춤을 회복시켜 주실 수 있습니다. 굳어버린 마음을 녹이시고 식어버린 열정을 다시 불붙여 주시며 흐트러진 믿음의 시계를 정확하게 맞춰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의 시계가 멈춰버렸다라고 느껴질 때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굳었던 마음을 열어서 마음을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의 감격을 회복하시고 하나님과의 첫 만남을, 그 설렘을 되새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시며 다시 움직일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두 번째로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그분은 우리를 살리고 살리시고 새롭게 해주십니다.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 살리라. 이러한 말씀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자에게 반드시 회복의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확신의 선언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무너진 상태였지만 호세아는 선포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한다라면 하나님은 반드시 살리시고 다시 일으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삼 일이라는 시간은 단순한 숫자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회복은 멀지 않았다라는 뜻이며 또한 하나님의 시간 안에는 고통도 회복도 정확하게 주관되어진다라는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무너졌다라고 해서 끝이 아니며 쓰러졌다라고 해서 버림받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돌아오는 자를 반드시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이 말씀이 전하는 핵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돌아오는 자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며 반드시 다시 살리시는 회복의 하나님이 되어주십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간에 우리가 돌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살리실 것이고 우리는 그 앞에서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가기만 한다라면 무너졌던 자리에서 다시 시작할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회복은 단순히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회복은 이전보다 더 새롭고 깊은 삶으로 나아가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집니다. 우리의 삶에 어떠한 무너짐이 있던지 간에 주님은 그것을 끝이 아닌 다시 일으키시는 시작점으로 삼으십니다. 실패와 좌절과 냉당한 관계, 영적 침체조차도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새로운 생명력으로 출발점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삼 일 만에 무덤에서 예수님을 일으키신 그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일으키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다시 되돌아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회복의 회복은 하나님은 회복의 하나님이시며 우리가 오늘 믿음으로 그분 앞에 나아갈 때 과거를 회복하시고 미래를 새롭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황량한 땅 가운데 버려진 씨앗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 메마른 흙먼지 가운데서 햇빛 한 줌, 물 한 방울 제대로 받지 못하고 그 씨앗은 점점 말라져만 갔습니다. 주변에 이미 싹을 틔우고 무성하게 자란 잡초들만이 가득했고 이 씨앗은 절망감에만 갇혀 있었습니다. 나는 결국 이렇게 아무것도 피워보지 못하고 사라져 가는구나. 시간이 흘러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져 갈 무렵에 그 땅 가운데 큰 비가 내립니다. 메마른 땅은 촉촉하게 젖어들었고 흙먼지 가운데 묻혀 있었던 씨앗에게도 조금씩 이 수분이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며칠 후 따스한 햇살이 내려지게 되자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죽은 듯이 웅크리고 있었던 씨앗에게 작은 뿌리가 내려지게 되고 푸른 새싹이 흙을 비집고 올라오게 된 것입니다. 이전에 메마르고 절망적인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싱그러운 생명력이 땅 위로 솟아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비록 처음에는 이 보잘것없어 보였던, 보였었지만 씨앗은 빗물과 햇살을 받으면서 쑥쑥 자라났던 것입니다. 마침내 그 씨앗은 아름다운 꽃을 피워냅니다. 이전에 황량했던 땅은 그 꽃으로 인해서 활기를 띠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그 아름다움에 감탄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무것도 피어날 수 없었던 것 같았던 이 척박한 환경 가운데서도 씨앗은 생명의 힘을 잃지 않고 다시 살아나서 아름다운 결실을 맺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도 때때로는 이 황량한 땅에 버려진 씨앗과도 같을 수 있습니다. 실패와 좌절과 고통과 절망 가운데서 우리는 메마르고 움츠러들기도 합니다.
더 이상 일어설 힘조차 없다라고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마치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려 이 씨앗을 소생시키시듯이 그분은 우리에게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과거의 아픔과 상처는 새로운 시작의 밑거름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절망을 희망으로, 실패를 성공의 발판으로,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마치 이틀 후에 다시 살아나고 셋째 날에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일으키시고 이전보다 더 풍성한 삶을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무너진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이전보다 더 아름다운 꽃을 피우도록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회복은 단순한 과거의 복귀가 아니라 더 깊고 풍요로운 미래로 나아가는 능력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주님께로 돌아가 주님이 주시는 회복의 은혜를 체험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회복의 삶은 단순히 회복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며 살아가는 삶으로 이어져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세아는 말합니다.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것은 단순한 지식이나 종교적 열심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와 그 인격을 깊이 경험하려는 갈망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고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은혜롭게 반드시 찾아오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열고 그분을 알기를 힘쓸 때 하나님은 정해지신 그 시간에 해가 떠오르듯 마른 땅을 적시는 비처럼 우리를 찾아오시고 채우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복 이후의 삶은 하나님과의 깊은 친밀함과 동행을 추구하는 삶으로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부흥이고 또 살아있는 신앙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회복된 자리에서 신앙을 유지하기보다 더 깊은 갈망으로 하나님을 알아가야 되는 사명을 갖고 살아가야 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힘써 알아가는 자만이 날마다 새롭고 풍성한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새벽빛처럼 일정하게 비처럼 은혜롭게 찾아오십니다. 그러나 그 임재를 기다리고 갈망하는 영혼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회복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깊은 품 안으로 들어가는 삶의 여정인 것입니다. 이 여정 가운데서 매일매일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고 그분의 임재 안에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넓은 해바라기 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수많은 해바라기들은 아침이 밝아오면 어김없이 동쪽 하늘을 향해서 고개를 내밉니다. 밤새 어둠 가운데서 잠들었던 해바라기들은 새벽 햇살이 비추기 시작한다면 신비하게도 일제히 일어나 태양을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작은 해바라기 한 송이가 문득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태양은 왜 매일 동쪽에서 떠오르는 걸까? 왜 우리는 항상 태양을 향해야만 하는 걸까? 주변의 다른 해바라기들은 그저 당연하다는 듯이 태양을 바라보고 있었지만 이 어린 해바라기는 태양의 존재와 그 의미를 더 깊이 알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린 해바라기는 다른 해바라기들보다 더 간절하게 태양을 기다립니다. 새벽이 오기 전부터 밤하늘을 바라보며 태양이 떠오를 징조를 살폈고 마침내 붉은 기운이 감돌기 시작하면 온 마음으로 향해서 그 태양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태양이 떠오르게 되자 어린 해바라기는 다른 해바라기들보다 더욱 활짝 꽃잎을 펼치고 태양의 빛을 온전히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태양을 간절히 사모하는 해바라기에게는 아주 특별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다른 해바라기들보다 키가 더 크게 자라났고 꽃잎의 색깔은 더욱 선명하고 아름다웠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뿌리를 내렸고 태양의 움직임에 따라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며 항상 최적의 자세를 유지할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생활 또한 이와 같습니다. 회복을 경험한 이후에는 단순히 그 상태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해바라기가 태양을 갈망하듯이 하나님의 임재를 더욱 간절히 사모해야 합니다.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는 것은, 이 호세아의 외침은 우리는 이 지식적인 것으로만 이해하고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깊이 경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타나심은 새벽빛처럼 어김없고 메마른 땅을 적시는 늦은 비처럼 은혜롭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찾을 때 그분은 신실하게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영혼을 채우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는 삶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하고 영적인 성장을 이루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기를 힘쓰며 그분의 임재를 간절히 기다려야 합니다. 마치 해바라기가 태양을 향하듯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에 따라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날마다 새롭고 풍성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더욱 하나님 알아가기에 힘쓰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설교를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드라마 이 폭삭 속았수다에서 이 관식 아저씨가 딸 금명이에게 수틀리면 빠꾸라고 외쳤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아버지가 딸이 가는 그 길이 아니다 싶으면 아버지가 딸에게 빠꾸 하라고 합니다. 항상 아버지가 뒤에 있을 테니까 아니다 싶으면 빠꾸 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상황이든 어떤 환경이든 상관하지 않을 테니 아버지가 항상 뒤에 있을 테니 너는 그저 빠꾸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돌아오라. 우리의 삶에 여러 어려움과 갈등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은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다른 길을 열심히 찾지 말고 모든 문제의 해결과 근원이 되시는 그 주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이제 삼 일 뒤에 있을 수련회는 그 돌아감을 실천하는 매우 중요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번 수련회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또 서로에게로 돌아가는 회복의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식어가고 마음이 멀어진 자리가 있다라면 이번 전교인 수련회를 통해서 그동안 그 자리로 다시 되돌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 번 더 경험하면서 서로를 위한 회복의 시간을 삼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번 전교인 수련회가 우리 모두에게 주님께로 빠꾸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져서 믿음이 새로워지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를 돌아오라 부르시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의 유혹 가운데서도 주님을 잊고 살아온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이 돌아갈 길이심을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상처 입은 저희를 싸매시고 낫게 하시며 무너진 저희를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의 회복의 능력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낙심하지 않고 주님께로 돌아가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님의 임재를 더욱더 간절히 사모합니다. 새벽비처럼 비처럼 찾아오시는 주님을 힘써 알아가게 하시고 깊은 친밀함 가운데서 살아있는 믿음으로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